안녕하세요. 오늘은 친구하고 같이 뭘 해볼 거예요. 오늘은 저 친구하고 같이 영상통화를 해볼 거예요. 제가
나 안 보이잖아.
아, 알겠어요.
나도 카메라가 안 보여.
제가 친구를 소개해줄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에 해보네요.
먹방이다. 먹방.
먹방할 재료 없어요.
그냥 아무거나 까서 먹어주세요.
우와! 핸드폰 박살났네.
까서 먹어주세요.
잠깐만요. 기다리세요.
예. 여러분들, 선생님 가봐.
내일 학교에서 오면서 호떡 사와야 하네?
저 집에 호떡밖에 없어요. 호떡이라도 먹을게요. 여기 호떡 보이죠? 여기 호떡.
영민아, 나는 안 보여, 너가. 아니, 카메라랑 너랑 같이 보이자라고. 이렇게. 나도 오랜만에 먹방 좀 해야 되는데? 먹방 가볼까? 오늘 먹방 짜증나.
제가 먹방 찍어볼게요. <laughs> 이렇게 먹을게요.
와, 너 한다? 왜 먹지?
안에 꿀이 들어있습니다. 꿀이 들어있습니다.
너는 방에서 안 놀아오면 방에 불 끄고 와야지.
아, 돌멩이. 돌멩이 먹어볼게요. <laughs> 나 돌멩이를 먹어볼게요.
봐봐요. 이 친구가 지금 돌멩이를 먹었네요. 참 이상해요.
나도 먹어. 이렇게 먹어. 돌멩이 까야 돼.
여러분, 저 보이죠?
네.
여긴 다 먹는데.
관리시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108동 앞에 주차되어 있는 34나의 0352, 108동 앞에 주차되어 있는 34나의 0352, 34나의 0352 쏘나타 차량 차주께서는 지금 바로 이동 주차 부탁드립니다. 이상 관리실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이건 자유예요.
됐습니다. 이제 시끄럽게 해도 됩니다.
이번 발사를 누구보다 마음 졸이며
야!
<laughs>
지켜봤을 사람들, 바로 누리호를 직접 설계하고 만든 연구진들이겠죠.
돌멩이.
1차 발사의 실패로 마음고생이 많았는데 결국 성공을 만들어냈습니다.
돌멩이. 내 돌멩이 어디 갔어?
김은미 기자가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자, 이번에 이 친구 먹방 찍어줄게요.
이거 돌멩이야, 돌멩이.
전라남도 고성군 작은 섬에 있는 나로 우주센터.
저도 보이니까?
항공우주연구원에서 이 누리호에 매주 오던 사람들.
여러분들 돌멩이에요.
잠깐만요. 이거 안 보일 수 있어요.
바로 누리호 성공을 만들어낸 연구진입니다.
어머나.
저희는 거의 매주 내려오고 있고요. 그중에 보통 2일은 하루 정도 올라와 있고 나머지는 대략 하루에 올라가서 저녁에 가시면 잘 끄면 됩니다.
아, 이름 안 보인다.
그렇게 준비한 1차 발사.
안녕하세요.
하지만 완벽하진 않았습니다.
오늘은 저도 먹방을 해볼 건데요.
잠시 틈만 되는 누리호 비행기. 꼼꼼히 점검했지만 놓친 게
너.
저처럼 하세요.
있었습니다.
사실은 몰랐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비행 그런 우려
아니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유진이 친구가 말을 잘 못할 것 같나 봐요.
사고 원인을 찾기 위한 몇 시간은 보통치 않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먹방 해볼게요.
서로 내가 맡은 분야를 자기들의 잘하는 새로 만든
오늘은요, 뭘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이건 진짜 먹으면 안 되고, 이건 먹는 소리예요.
네, 맞.